안녕하세요 여러분.
안녕하세요, 여러분.
전 리자튜브의 리자.
전 삑TV의 강삑
레니입니다.
이번 시간에는 와!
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. 강삑님, 레니님. 강삑님, 아, 강삑, 아, 먼저 대화부터 하고 먹어야죠. 강삑님, 레니님은 이, 이 간식들 중에서 어떤 간식을 제일 좋아하세요?
네.
어, 저는 음, 이거.
어, 후레쉬베리.
아 근데 이거 이거 안 먹어봐서 저 잘 몰라요.
아, 네. 아, 강삑님은 어떤 음식을 제일 좋아하세요? 이 중에서?
아, 다 좋아하죠.
아, 저는 이 다이제를 제일 좋아합니다.
저도 다 좋아합니다.
이 중에서.
네. 오.
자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A, S, M, R.
으, 개봉박 끝. 오.
저는 한번 이걸 뜯어보면
스피커 여기 있어. 전 이제 나 이제 나.
이제나
아 더럽게 씨.
나 더럽잖아. 좀만 옆으로, 좀만 옆으로.
또 다시 해야 돼. 아니 다시 하는 거 아니야.
아, 여러분들 상당히 맛있네요.
이런 거 편집하면 돼. 편집하면 돼.
삐.
방금 이 보여서 죄송합니다. 왜냐면 레니가 정신을 가. <laughs> 아 죄송합니다.
다이제. 오, 빛깔 보소.
오. 이거 먹어보도록 할게요. 어 리자 튜브님.
네.
아 그 전에 어 푸딩 먹방 찍었었죠 헤이어 채널에서
나는
푸딩 먹방이요.
네.
음. 근데 이거는 너무 유치해서요. <laughs> 그래서 저는 제품을 많이 갖고 왔죠.
예쁜 척하지 마세요. 아, 여러분들. 아, 잠깐 나와봐. 야, 여러분들은 지루하실 것 같아서 오늘은 강빛님의 방을 소개하도록 할게요. 소개도 괜찮죠?
예.
따라라라따 따라라다 따라라다
따따따따.
여기 그
어, 여기가 제 가, 여기가 제 가방이고요. 여기에 사무라이 검도 있고요. <laughs> 여기 어 침대도 있어요. 어, 여기
그리고 여기 그 촬영할 때 썼던 이 배틀판입니다.
네, 근데 길치롱 뉴스 버스 <laughs> 몰랐습니다.
아 마, 맞아 먹방 찍으시죠. 그만해 그만하세요.
알았어요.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.
야 제가 안 나오잖아요. 좀 옆으로 가주세요.
어,
이거 누가 뜯었어요?
저요.
두 개씩 먹죠.
이거 맛있는 건 인정해줘야 돼요. 빛깔 보소.
굉장히 맛있습니다. 다이제. 촉촉하고 부드러운 겉바속촉.
겉바속촉. 겉바속촉. 거, 아, 솔직히 말하자면 겉이 촉촉하지 않아.
잠깐만요. 저 물이 필요할 것 같아요. 물 가지고 올게요.
저도 물 가져올게요.
써니님은 이제 선, 아, 리자튜브의 집을 떠나버렸습니다.
다이제가 그 계속 먹다 보면 약간 퍽퍽한 감이 없지 않아 있네요.
네.
네, 조금 옆으로 가주세요.
네.
저 너무
괴물이에요. 아 이거 내가 쓰던 컵이야.
잠깐만 요 여기 여기로 해서
아니 내가 쓰던 컵이잖아. 네 컵 가져가.
창피하신 것 같은데요.
다이제가 진짜 약간 퍽퍽하긴 하네요.
네.
네. 이건 겉바속촉의 끝판왕이죠. 오레오.
어레요. 아 광고대로 해보겠습니다. 우, 비록 우유는 없지만 흉내는 낼 수 있어요. 올레오 비틀고 아! 터졌어요. <laughs> 에이, 어, 광고에 먼저 크림부터 맛보라고 돼 있거든요. 음 맛있네요. 초코 에디션. 아 이거 어떻게 치우냐?
일단은 오레오 <laughs> 껍데기를 뜯고
음, 좀 옆으로 가주세요, 레니, 레니님. 지금 네, 조금씩 옆으로. 조금씩 이쪽으로 가주세요.
크림을 맛보고
강빙님 조금만 저쪽으로 가주세요. 저쪽에 공간이 너무 많아. 아니면 카메라를 돌립니다, 이렇게.
그리고 우유에 퐁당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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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.
음, 아.
와, 뭐 하세요?
다 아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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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저희가 9분 19초 내로는 방송을 해야 되거든요. 살 것 같다.
맛있어요.
자, 속, 촉감을 느껴보시죠.
껍데기, 껍데기는 바삭하고 크림은 촉촉하고
근데 솔직히 오레오 크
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고 그래서 줄임말로 겉바속촉입니다.
아, 근데 솔직히 오레오 크림이 그렇게 촉촉하진 않았어요. 그죠? 음, 약간 과자보다는 촉촉한데 따지고 보면 그렇게 촉촉하지 않은 그 정도였어요.
음, 부드러운. 네, 그래
근데 오래 온
아, 네. 후레쉬 베리 누가 먹었나요?
저요.
아, 네. 후레쉬 베리의 후레쉬 베리의 그 맛을 한번 시청자분들께 얘기해 주실래요?
레니가 먹었습니다.
제 일단은 겉은 촉촉해요. 하고 안도 촉촉해요.
음, 음 그냥 촉촉함의 끝판왕이다 이 말씀이세요?
겉촉소촉이에요. 그래서
혹시 크림 같은 건 안 들어있었나요?
겉은 촉촉. 크림은 들어있어서 되게 어, 그 딸기 맛이에요.
아, 잼도 들어있었나요?
음,
어, 잼보다는 잼에다가 음, 그 크림.
잼보다는 크림에 가까운 그런 게 들. 네, 그리고 OS는 누가 먹으셨나요?
제가요.
아, 네. 레, 삑 아니, 아, 아직 마, 멘트 안 쳤습니다.
겉은
강삑님, OS의 맛을 평가해 주세요. 어떤가요?
저는 어 겉은 어 그 초콜릿 부분은 이 초콜릿 부분은 바삭하고요.
자, 자, 마이크, 마이크, 마이크.
그리고 속은 빵가루가 들어있어서 촉촉하고요. 크림도 역시 부드러웁니다. 그러면 겉, 바, 속, 촉,
겉바속촉이.
겉바속촉 좋아하시네.
매우 속, <laughs> 매우, 매우 속, 촉, 아, 매우 속부입니다. 이 OS 드시지,
자, 여러분들.
드시죠.
저는 이 다이제를 먹었거든요.
저도 먹었어요.
저도 먹었어요.
아니, 남은 거 있네요. 뜯어서 먹을.
제가 이 다이제를 어, 하나 더 남았어요. 남은 반, 아, 네, 반 잘라서 가져가세요.
아, 저도 먹어볼게요. 야, 이거 네가 먹은 부분이잖아요.
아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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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
네가 먹어요, 이건.
음. 아, 제가 내가 안 먹은 부분.
에이, 이거 먹어볼게요.
다이제를 먹어본 결과로는 그 초코크림이 음, 진짜 달아서 맛있어요. 초코 맛이 나고 근데 안에 이 과자가 약간 퍽퍽해가지고
너무 느끼해요. 부드러워요, 과자가 너무. 살살 녹아요, 살짝.
음, 퍽퍽해요.
음.
이러면 OS가 더 부드러워요?
저 물 좀 갖고 올게요.
이게 더 부드러워요?
어, 저는, 어, 둘 다 부드러운데요.
네?
OS가 좀 더 부드러워요.
이게 속을 보시면 이렇게 그냥 그림으로만 봐도 약간 퍽퍽한 걸 알 수 있죠.
네.
이 정도예요. 음, 그럼 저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칠까요?
네.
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그럼, 쉿!
감사합니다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!
좋아요! 알림 설정!